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미누입니다. 제가 늘 쇼츠 컨텐츠를 올리면 가장 많이 받는 질문이 같이 스타일링한 그 바지가 어디 건가요? 이런 질문이거든요. 또 저 같은 경우는 옷을 코디할 때 무조건 바지를 먼저 기준으로 잡고 상의와 신발을 매치하는 편이라서 어떻게 보면 바지 카테고리가 저한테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요즘 가장 많이 입고 다니는 데일리 팬츠, 거의 뭐 사계절 내내 입어도 문제가 없는 바지 5가지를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리려고 합니다. 뭐 하나하나 만족도가 상당한 제품들이니 캐주얼 street 좋아하신다면 기대해 주셔도 좋을 겁니다. 첫 번째는 글랙의 파우치 멀티 카고 데님 팬츠. 오랜만에 이 글랙 브랜드의 팬츠를 추천드린 것 같은데요. 이번 시즌 정말 많은 바지가 출시되는데 저의 눈을 사로잡은 제품은 바로 이 친구였습니다. 보신 것처럼 전면 4개 큼지막한 카고 포켓 디테일이 자리 잡고 있는데 자체만으로 street하고 포인트 팬츠로 활용하기 정말 좋더라고요. 역시 이 글랙 브랜드는 엑스톤즈 브랜드의 형제 브랜드라 그런지 사람들이 좋아하는 딱 그 street한 무드를 정말 잘 알더라고요. 핏감은 보신 것처럼 loose한 실루엣으로 떨어지고 있고요. 기장이 꽤 길고 밑단도 wide하게 떨어지다 보니 shape이 작은 신발보다는 어느 정도 큼지막하고 bold한 신발을 착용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곳곳에 보이는 빈티지한 washing 디테일이 4개 포켓과 정말 잘 어우러지면서 힙한 분위기가 살아나고 있고 다양한 스타일링에 충분히 활용하기 좋은 치트키 팬츠니까 캐주얼 street한 좋아하시는 분들은 꼭 달리시길 바랍니다. 사이드에는 또 밴딩 처리가 되어 있어서 일반 데님 팬츠보다 착용감도 정말 편하니 더욱 마음에 들더라고요. 보통 이 정도 스펙의 데님 팬츠는 10만원대가 넘어가는 경우가 많은데 쿠폰까지 쓰면 저는 5만원대까지도 떨어지네요. 이것이 킹성비? 두 번째는 스키즘인듀싱의 double knee bootcut jeans. 오늘 제가 두 번째로 보여드릴 제품은 요즘 가장 핫한 팬츠 중 하나인 bootcut 데님 팬츠입니다. 눈치 빠르신 분들 아실 텐데 이 팬츠 제가 블루 색상으로 그동안 정말 많이 보여드렸잖아요. 그 블루 색상 만족도가 어마어마해서 이번에 그레이 컬러도 리뷰하게 됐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 제품은 부츠컷으로 나온 팬츠라서 밑단으로 내려갈수록 넓어지는 실루엣이 포인트인데요. 허벅지 쪽은 아주 살짝 타이트하지만 착용감이나 활동성에는 전혀 문제가 없고 밑단은 보시는 것처럼 되게 wide하면서 멋지게 잘 나왔습니다. 또한 전면에 이런 식으로 double knee 디테일이 들어가 있어서 기본적인 부츠컷 팬츠보다 훨씬 더 unique하고 보는 재미가 있고요. 오래 입어 낡은 듯한 washing 효과 덕에 빈티지스러운 분위기도 있으며 조금씩 destroyed finishing까지 때려박혀서 굉장히 힙하게 스타일링이 좋은 팬츠라는 점. 참고하실 점이 기장이 길고 밑단이 넓어서 웬만하면 바닥에 끌리거든요. 저는 개인적으로 loose한 느낌이 좋아서 상관은 없지만 뭐 이런 디테일은 호불호가 갈리니 꼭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리는 확실히 길어 보여서 최고입니다. 정말 비율이 좋아 보이죠. 세 번째는 아이돈워너셀의 Dimension 데님 팬츠. 작년쯤부터 제가 쭉 입고 다니면서 요즘은 더욱 빠지게 된 브랜드죠. 24FW 치트키 데님 팬츠가 출시되는데 제가 선물로 받았거든요. 직접 입어보니 요즘 가장 아끼는 팬츠 중 하나가 되었을 정도로 요즘 정말 푹 빠진 팬츠입니다. 평소 street 패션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저처럼 빠질 수밖에 없는 이 팬츠의 매력, 디자인과 그에 어울리는 fit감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앞판 아웃 pocket과 tuck 디테일로 보다 입체적인 실루엣이 특징인데 적당히 wide하면서도 loose하게 떨어지는 게 제가 정말 가장 좋아하는 fit감이죠. 또한 이런 식으로 all brush 디테일이 강조되어 다채로운 컬러감으로 연출되는 점도 하나의 재미있는 부분이고 앞서 말씀드렸듯이 wide하게 떨어지지만 밑단이 위치한 고정 스냅 디테일로 연출 시에 밑단이 끌리는 현상을 방지하기도 정말 좋습니다. 뿐만 아니라 허리 쪽에도 비조 디테일이 가미되어서 사이즈 조절에도 용이하니 실용적으로 활용해주시면 되고 저는 나머지 컬러도 다 갖고 싶을 정도로 굉장히 마음에 들기 때문에 브랜드 담당자님이 이 영상을 보신다면 other 컬러도 꼭 좀, 네, 농담이고요. 어쨌든 가격은 좀 나가지만 그만큼 치트키는 확실한 제품이죠. 역대급 사기 팬츠입니다. 이건 진짜.
네 번째는 로어링라드의 double knee 카펜터 팬츠. 흔히 볼 수 없는 카키 색상의 카펜터 팬츠인데요. 이런 스타일의 바지 아시다시피 완전히 제 스타일입니다. 정말 치트키 그 자체거든요. 사실 저번 영상에서 미리 한번 보여드렸는데 역시 정보를 물어봐 주시더라고요. 제 구독자분들이라면 당연히 좋아하실 것 같았습니다. 이 제품은 퀄리티 좋은 스트리트 브랜드 로어링라드의 따끈따끈한 신상 팬츠인데 double knee 카펜터 데님 배색 디테일이 특징인 제품이죠. 전체적으로 카키 컬러 바탕에 이런 식으로 카펜터 데님 배색 디테일이 포인트로 위치해 있어서 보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재미있고 색상과 디자인 덕분에 자체적으로 스트리트 무드를 업그레이드 시켜준답니다. 핏감은 wide baggy fit으로 적혀있는데 좀 루즈한 와이드 실루엣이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확실히 일반 바지들보다는 더 와이드하게 나오긴 했어요. 로어링라드 제품답게 YKK 지퍼는 기본이고 곳곳에 리벳 포인트로 되어 있는데 리벳 역시 YKK사 제품이죠. 허리 조절이 가능한 비조를 실용적으로 활용해주시면 되고 이 밑단에도 조절 스트링이 따로 있기 때문에 본인 취향에 맞게 활용해주시면 보다 멋스러운 스타일링이 가능할 거라고 생각됩니다. 무엇보다 저는 이 카키 컬러라는 게 가장 마음에 드네요. 다섯 번째는 DNSR의 브러쉬 카펜터 데님 팬츠. 바지 컨텐츠를 진행하는데 DNSR 브랜드 제품이 빠질 수가 없겠죠. 오늘 보여드릴 제품은 요즘 정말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고 또 이미 많은 분들이 착용 중인 데님 팬츠입니다. 브랜드 시그니처 핏감이죠. 와이드한 핏으로 여유있는 기장감이 실루엣으로 떨어지는데 기장이 상당히 길게 빠진 제품이거든요. 미디움 사이즈 총장 자체가 이미 113cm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바닥에 끌릴까봐 걱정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밑단에 스냅 디테일이 위치해 있어서 끌리는 걸 어느 정도 방지할 수 있답니다. 탄탄한 고밀도 프리미엄 원단으로 제작되어서 퀄리티 좋게 오랫동안 착용하실 수 있는 팬츠고요. all brush washing 기법으로 은은하면서도 grayish한 바닥 톤이 구현되어 청량감 넘치는 맛이 돋보이는 제품이죠. 제품명에 나와있듯이 카펜터 디테일이 있고 트렌디한 느낌을 연출해주는 double knee 디테일까지. 확실히 요즘엔 이런 double knee 팬츠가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정말 강력한 트렌드 팬츠라고 보시면 되는 부분이고요. 허리에서부터 다리로 떨어지는 이 매력적인 핏감 하나만으로도 충분히 이 제품의 장점이 돋보인다고 봐주셔도 과언이 아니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오버하게 스타일링 해주시면 아주 맛돌이 그 자체죠. 여기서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제가 요즘 가장 많이 입고 다니는 팬츠 5가지를 보여드렸는데 구매처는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오늘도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